안녕하세요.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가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사람이 움직여야 되겠죠. 그러니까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건강해지는 방향으로 사람이 움직여야 되고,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부자가 될 수 있는 쪽의 방향으로 움직여야지 당연히 부자가 되는 건데, 그렇게 이제 삶은 어떻게 보면 간단하죠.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자기가 자기 주도적으로 경제적인 부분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어떤 충분한 기회가 주어진 사회이잖아요. 이제 그게 법의 선을 넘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이제 어떤 방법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사회인데, 일단은 부자가 되기 위해선 현금이 많아야 되겠죠. 아니면 돈이 없을 경우에 잘 알뜰하게 살림을 하고 관리를 해서 자산의 일정 부분이라도 이제 잘 확보해야지, 그걸 이제 가지고 잘 이제 투자를 잘 해서 그 자산을 더 이제 불리는 쪽으로 나아가기 때문에, 그러니까 돈을 자꾸 소비하고 이제 많은 부분을 이제 자유롭게 사용한다면은 부자가 된 방향하고는 그 길이 맞지 않기 때문에 부자가 될 수가 없죠. 평범하게 그냥 소시민처럼 이제 어느 정도는 잘 먹고 잘 살 수 있지만 부자하고는 방향이 다르죠. 그렇기 때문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은 자산을 어느 정도 기본 투자를 할 수 있는 자산을 확보해야 되겠죠. 그러니까 현금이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이 그 기회가 왔을 때, 그 틈이 보일 때 거기에 이제 잘 돈을 융통성 있게 활용을 해서 더 큰 자산을 불리는 방법으로 해나갈 수 있는 어떤 기회가 많아지는 겁니다. 그래서 돈이 많아야지만 더 부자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는 것도 맞는 얘기죠. 그러니까 일단 뭔가 어느 정도 부자가 되게 바탕이 있어야 이제 그걸 가지고 더 이제 자산을 늘려가는데, 일단은 현금이 많아야 된다. 근데 현금이 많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금수저로 타고난 집안이 아니고서 이제 내가 하루하루 어떤 일정 부분의 시간을 투자해서 뭐 일을 한다거나 노동을 해서는 정해진 제한된 돈을 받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이제 부자가 되기는 쉽진 않죠. 그냥 편안하게 먹고는 살지만, 그러니까 그럴 경우는 투자로 전환을 해야 되겠죠. 투자로. 투자도 어떤 종목을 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투자의 성공과 실패 향방이 정해지겠죠. 그 투자를 잘 자산 가치가 있는 거를 잘 보고 거기에 맞게 이제 투자를 하고 변동성을 잘 활용하고 수익을 확보하기 위해서 장기적으로 잘 이제 그 흐름과 방향을 탄다면 부자가 될 수 있는 길로 가겠지요. 복권 같은 경우는 어떤 행운을 기대하는 건데 그건 이제 확률적으로 굉장히 불리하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고, 그다음에 일단은 돈이 많은 사람들이 더 부자가 되는 확률이 높아지는 그런 게임이라 이거죠. 그래서 돈이 없는 사람들은 그만큼 노력을 해서 돈을 알뜰하게 잘 사용을 하고 잘 이제 저축을 해서 자산을 일단 일정 부분 확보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투자를 잘 해서 자산을 더 증식시키는 방향, 그런 거 외에는 그렇게 달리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은 없죠. 어디서 뭐 돈이 하루아침에 내가 나한테 가져다 주는 것도 없고 세상에는 어차피 공짜는 없으니까 그렇습니다. 저 같은 경우도 공모전이라든지 이벤트 이런 거에서 돈을 벌지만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자본, 무자본이지만 거기에 대한 내가 시간과 노력을 많이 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무자본이지만 그 일에 대한 대가라고 볼 수 있죠. 완전한 공짜는 아닌 거죠. 그렇게 해서는 이제 돈을 이제 많은 부분 수천만 원 그렇게 이제 글쓰기를 통해서 무자본으로 벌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. 공짜가 없고 내 노력의 대가만이 주어지는 거고 아주 가까운 사람이 뭐 용돈을 주거나 특별한 뭐 날에 챙겨주는 거 외에는 없잖아요. 세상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그렇게 자본주의 논리는 냉혹한데 특히 돈 앞에서는 사람이 굉장히 이제 계산적이고 누구나 자기의 이익을 더 지금 추구하는 그런 사람들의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어디에서 돈을 가져올 수는 없죠. 그러니까 부모 자식 간에도 돈을 상당히 꾼다는 것이 쉽지 않고 형제지간에도 돈 얘기는 어렵듯이 그렇게 이제 내가 벌어들인 범위 내에서 그 융통성 있게 유지하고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그렇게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는 재능을 확장시키던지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분야의 재능을 확장시키던지 아니면 지속적으로 단계를 밟아서 투자를 잘 해나갔던지 글 쓰는 부분은 그 전문적인 부분을 더 확장시켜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잘 해내는 게 중요하죠. 여러 군데 잘하지 못하는 거 이것저것 하는 것보다 한 가지라도 집중해서 정말 잘 할 수 있는 것에 내가 시간과 에너지를 들이고 그걸 잘 해내기 위한 노력을 한다면 거기에서 이제 수익이 발생하는 거잖아요.
글쓰기도 뭐 원고료 5만 원, 뭐 몇만 원 주는 거에 이것저것 여러 개 하는 것보다는 한 가지 큰 공모전이면 큰 공모전을 날짜를 잘 보고 거기 그거를 잘 주최 측의 의도라든지 이런 걸 잘 파악해서 당선에 이어질 수 있는 어떤 전략을 잘 짜서 글을 써서 100만 원이든 50만 원이든 어떤 수익화로 만들어낼 수 있게 한 편이 되더라도 글을 잘 쓰는 것이 수익적인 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 부분이고요. 돈을 벌기를 원한다면. 그리고 세상에 돈 때문에 이제 돈을 더 벌기 위해서 욕심을 부렸다가 이제 손해를 보는 경우가 많죠. 그거는 이제 자신의 욕심이 너무 과해서 자기의 기대 수익보다 더 많은 것을 벌기 위해서 주변의 사람들에게 현혹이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어떤 투자를 해서 더 돈을 빌려준다고 해서 그 자신의 피땀 흘려서 번 그 돈을 거기에 대해 목돈을 맡겼을 경우에 한두 달은 잘 지급이 되죠. 근데 어느 순간에 그게 이제 그 약속을 깨는 경우가 많잖아요. 그렇게 되면 사기를 당하는 거고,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제 지나친 비허황적인 그 욕심을 내가 내려놓고 투자를 하더라도 또 제3의 누군가에게 맡기기보단 내 돈을 내가 스스로 관리하고, 주식도 내가 가진 돈 범위 내에서 이제 투자를 통해서 이제 확장을 시키고, 재능을 더 개발해서 내 어떤 전문적인 분야라든지 능력을 더 키워서 그렇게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거, 그런 부분에 훈련을 하고 노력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래서 오늘 돈에 대한 생각을 좀 말씀드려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